그 청년 바보의사에서 이 안수영 청년을 보았을 때 이 청년은 그저 미련한 자였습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왜 그렇게 살지? 이해 안 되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이 무엇을 했습니까? 많은 환자들을 살렸습니다. 이 미련한 청년이 많은 환자들을 살렸으며 엄청난 영향력을 끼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에게 그저 십자가 사건은 십자가형에 불과합니다. 예수 그 기적과 그 능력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 살아가지, 부와 명예를 살아가지 왜 십자가에 달려 죽었대? 에휴, 미련해 미련해. 미련한 자들에게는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 미련해 보이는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을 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모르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는 자들에게는 무엇인가요? 구원이고 소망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진정으로 미련한 자는 예수를 아는 자가 아니라 모르는 자임을 말씀드립니다. 경험하지 못한 영역은 말 그대로 경험하지 못한 영역이겠죠. 그렇지만 자신들이 경험하지 못했다 하여 이곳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불가능한 것이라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진정으로 미련한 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경험한 바울은 오늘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아무리 하나님이 어리석어 보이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너희보다 지혜롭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미련하다 손가락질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미련하다 손가락질 받는 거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는 예수가 살아 숨쉬고 이 미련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대림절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를 알길 소망합니다.